오뭐이너 남자들 진짜 놀린다. 소리 내는 이수빈한테 알아볼라고. 야. 아빠 엄마랑 같이 술 드셨어? 네 네. 됐어. 얘들 나한테. 소라터 소리야 말해. 아예 파글이 좋다. 오케이. 나도 살안 돼. 나도 살안 돼. 대고. 살안 돼. 대고. 대고 안이나가. 선무라서. 응? 뭐 이래가? 뭐 그래 봐.

ৰব কি কয় হব নে কিনিছে